보면 당시 얘를 이걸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이거든. 아, 이거 그냥 직접 나누자. 직접 나누면 될 것 같은데? 3x 세제곱, 제곱 없으니까 자리 좀 비워두고 ax 플러스 b, 그거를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1로 나눴어. 그럼 여기 뭐 붙어야 돼? 3x 붙어야겠지? 제곱하면 3x 세제곱, 그 다음에 3x제곱 마이너스 3x 빼니까 마이너스 3x제곱, 이것을 여기 빼니까 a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3x 플러스 b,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3이 들어가야겠네. 마이너스 3 들어가면 마이너스 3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3 빼면 없어지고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a 플러스 6x 플러스 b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겠다. 그때 나머지가 이거래요. 이거 뭐야? 왜 못 푼 거야? 왜? 자, a 플러스 6이 뭐야? 2네. A 플러스 6이 2. 그럼 a는 마이너스 4고 b 마이너스 3이 3이야. b 마이너스 3이 3. 그럼 b는 6. 두 개 더하니까 2가 되겠지.